신입생 역량 디딤돌이라는 교양 강좌는 예비 신입생들을 위해서 설계된 교과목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기존에 가졌던 이런 일방적인 학습자의 시선에서 더욱 확장해서 이런 대학과 환경을 더 주도적으로 고민해 볼 수 있도록 설계된 교과목입니다. 특히 올해는 긍정탐구 조직방법론을 활용하여 신입생들이 창원대학교라는 조직과 환경에서 강점과 가치를 찾고 구성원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본인의 대학 생활을 설계해보는 워크샵 형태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분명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옆에 친구들이랑 앉는 것도 어색하고 불편했는데 서로 인사를 하고 자기소개를 하면서 조금 허물이 무너지는 것 같아서 좋았고 또 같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 더 친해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계속 게임을 하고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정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캠퍼스 투어를 할 때 많은 학우들과 청운지에서 넓은 예쁜 나무들과 귀여운 거위들을 보면서 함께 놀았고, 이 학교에 있는 박물관에 가가지고 많은 역사의 유물들이나 강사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많은 역사적인 지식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긍정탐구라고 하는 4D 사이클에 맞춰서 저희가 워크숍을 전개했는데요. 전체적인 우리 학생들에게 요청하는 미션은 학교와 나의 미래를 탐구하기 위해서 긍정적으로 한번 탐색해보자 라는 단계에 4단계로 저희가 미션을 진행해 봤습니다. 1단계는 디스커버리, 발견하기 단계입니다.
창원대학교의 가능성, 그리고 창원대학교의 강점, 그리고 창원대학교의 기회, 이와 같은 것들을 발견하기 위해서 저희가 세팅한 미션은 신입생들이 재학생들과의 사람책 만남을 통해서 무궁무진한 이야기들을 파악해 볼 수 있도록 준비해 봤습니다. 2단계는 드림, 상상하기 단계입니다. 창원대학교에 다니게 된다면 어떤 대학생활을 할 수 있을지 이신전심으로 같이 이어그리기라는 재밌는 활동을 전개하면서 우리가 무한 상상해 볼 수 있도록 촉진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디자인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주목해 볼 법한 창원대학교 이슈를 선정해서 이 이슈가 창원대학교 대학생활에 현실화되기 위해서 어떤 아이디어를 제안하면 좋을지 같이 아이디어를 집단지성으로 발휘해서 함께 우리 학교를 변화시키기 위한 좀 더 나은 학교 생활이 개선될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제안해보는 결과물을 보드판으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4단계는 데스티니라고 해서 실현해보는 단계인데요. 내가 우리 학교의 일원이 되었다라고 가정하고 학교의 다양한 공간이나 보물들을 포착해 볼 수 있게끔 저희가 직접 디자인한 미니 토포나 프레임들을 가지고 가서 학교의 애교심이 발휘될 수 있도록 예쁜 사진들, 뭔가 컨셉 있는 사진들을 팀별로 함께 찍어서 사진 콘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전개해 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4D라고 하는 4단계의 사이클을 통해서 우리 창원대학교 예비 신입생들이 학교에 적응을 누구보다 빨리 할 수 있도록 돕고, 그리고 우리 학교에 이런 가능성과 기회가 있구나라고 하는 긍정 탐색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촉진해 보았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피켓을 만들어서 사진을 찍는 곳에서는 다른 주변 사람들에게 호평도 받고 아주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1학년 때 입학하기 전에 많은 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입학을 해서 많이 불편했었는데 Q&A 질문하면서 신입생들이 어떤 거에 더 관심을 가져 하고 어떤 걸 제일 궁금해하는지에 대해서도 잘 알게 됐던 것 같고, 만약에 입학하면 또 더 자세하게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교 생활 시작하시면서 처음 참가하는 이 활동 프로그램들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2박 3일간 다양한 활동을 하였는데 기본적인 수강 신청 관련 방법부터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까지 상세히 설명해 주셔서 대학생인 멘토들까지도 도움이 되는 유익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특히 졸업생 콘서트는 신입생뿐만이 아니라 재학생들에게도 귀감이 되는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디딤돌에 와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새 친구를 사귈 수 있었던 점이었습니다. 처음에 바로 학과에 가게 된다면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거고 선배와 교수님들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디딤돌에 와서 새 친구를 사귀고 밥을 함께 <laughs> 먹을 수 있는 친구가 생겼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좋은 선배님들한테 이제 고등학생 때는 몰랐던 수강 신청이나 교양 과목, 뭐 꿀팁 이런 것들도 많이 알게 돼서 좋고요. 그리고 특히 창원대학교만의 다양한 프로젝트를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유익했습니다.
2박 3일 동안 선배님들한테 많은 대학 꿀팁도 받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친구들이랑 더 친해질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